네, 저희 지금 오미지옥 나왔고요. 아, 두 사람밖에 안 보이는데 야마지옥이라고 다음 코스가 세 번째가 야마지옥이라서 가는 길이고, 지금 오른쪽에 바로 나 있어요.
일로 오자, 일로 오자.
야마지옥.
근데 이게 가는 길이라 할 게 없이 나오니까 바로 있는데?
가는 길이라고 할 게 없이 나오니까 바로 있고요.
응. 그치.
여기 동물 그림이 있는 걸로 봐서는 동물원처럼 볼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산이 동물들을 대표하는 지리적 공간이니까 기대를 해봅니다. 전 티켓을 꺼내고 저희 티켓 두 개 있고 지금 야마지옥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기도 400엔이구나.
지옥 우산 아니야, 우산?
지옥, 아, 우산이구나. 그러네. 500엔이다 여기는. 200 저 끊길 잘했다. 저기 하나만 들어갔으면 아쉬울 뻔했네.
일로 봐.
왜?
Free pass 티켓을 뽑지 않는다.
Since you no longer belong. 아, 그러네. Hot spring 그룹에 안 들어가 있대.
가자, 그러면.
이거 잠시만 물어볼게.
이거 도마뱀이다. 도마뱀, 도마뱀.
아, すいません。これではいけないですか？あ、そうですね。すみません。
도망갔어.
이걸로는 못 본다고 합니다. 이거 빼고 7종류였나 보다. 아쉽지만 야마지옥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좀 비싸가지고 <laughs> 500엔이라서. 뜬뜬뜬. 야마지옥 포기하고 가마도 지옥으로 가고 있고요. 가마도 지옥은 여기 요 앞에 주황색깔 팻말 앞에 위치해 있고, 가마도라는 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어떤 지역일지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뜬뜬뜬. 가마도 지역이라고 맨 밑에 보면 한국어로도 쓰여져 있고 되게 귀여운 너구리 사진이 있네요. 입구는 왼쪽인 것 같은 느낌이랄까? 아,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거구나. 이제 영업시간은 5시까지. 정문을 이용해달라고 안내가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마도 지옥, 가마도 지옥을 가봅시다.
가마솥이다.
가마솥을 가마도로 하나보다, 일본어로.
맞아, 아까 여기 써있는 거 보니까 가마솥.
저희는 티켓 살 필요 없이 요걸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 티켓 사는 줄이겠지? 오케이.
여기 온천수가 솟아오른대. 솟아오른.
아, 여기는 온천수가 솟아오른다고. 우와.
조상신을 모시는 가마도 하치만구 신사 개축제 때 지옥의 수증기로 밥을 지어 신사를.
네, 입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약간 초반에 souvenir shop이 있구나. 티켓 확인을 어디서 해야 되나? 아, 순로. 그러게, 가면 가면 되네. 표 검사하는 사람이 없어서 되게 <laughs> 신기한데, 그냥 뭐 티켓을 이미 사긴 해가지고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순로라고 방향 팻말이 있어가지고 따라가면은 금방 가마도 지옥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가마도 지옥이고 지옥 수증기로 지은 밥을
여기 보면은 팻말에 90도라고 적혀있네요.
그런 축제 때 바치는 그런 있다고 합니다.
90도라고 적혀있고, 굉장히 더워졌는데 <laughs> 지옥에 오니까.
그러게. 오, 색깔이 신기하대.
안내 설명이 있고, 가마도 지옥도 아까 이번째
아까랑 비슷하다. 지금 서줘봐.
오니 지옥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냄새는 조금 더 나네요. 가마도 지옥 엄청 뜨거워 보인다.
오, 냄새가 쩔어. 냄새가 근데 너무 심해.
이게 가마도 지옥이라고 합니다.
오, 여기 봐봐.
뭐야? 우와.
이게 뭐지, 이거는? 무정형의 슬리퍼라니.
아, 여기 사진 스팟이 있네요. 이렇게 엄청 큰 오니 동상이 있고, 오른쪽에는 아까 봤던 우미랑 비슷한 색깔의 하지만 작은 온천이 보입니다. 여긴 약간 아까 첫 번째로 봤던 오니 지옥이랑 우미 지옥이랑 합쳐놓은 것 같다.
그러니까.
작게 있고. 여기는 가마도 지옥에 있는 푸른 천인데, 아, 그러네.
여기 색깔 봐, 이렇게 흰 색깔 뭔가 소금 같은 게 있네.
여기도 아까 우미 지옥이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여기는
한 잔 마시고 10년 젊어지래. 한번 가볼까?
<laughs> 그래, 그러자.
80도래.
여기는
마시는 온천.
네, 뭐라 했지? 여기도 우미 지옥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기는 이제
신기하다.
변두리에 하얀 색깔 뭔가가 나 있어요. 보글보글 좋고. 여기는 이제 뭐야,
근데 한 잔에 10엔이래.
10엔이면 싸다. 근데 먹어도 되는 거야?
마셔도 된다네.
신기하다. 여기 지금 마시는 온천 10엔에 팔고 있고 100원인데 온천물을 이렇게 마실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종이컵이 10엔이래.
아, 종이컵이 10엔.
못 따네, 내 돈을.
그러면 저기 여기 돈 내는 곳 있다.
하나 먹어볼까?
10엔 내고. 10엔짜리 있냐?
나 지갑을 안 들고 왔잖아.
내가 살게. 저희 마시는 온천 공짜지만 종이컵이 10엔이라서 10엔 주고 샀고 따라서 마셔보려고 합니다.
방금 지나가는 말로는 맛이, 오!
아, 뜨거, 아, 뜨거. 아, 눈에 튀었어.
야, 나 종이컵을 떨궜어.
아, 뜨거.
많이 뜨거워?
근데 괜찮아, 괜찮아.
야, 나 종이컵을 떨궈버렸는데?
그거 이따 건져봐, 건져, 건져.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거 뜨겁잖아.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이거 너 마시고 저 종이컵을 이렇게 쑥 쳐서 빼자.
그래. 마셔보겠습니다.
빨리 먹어봐. 어때?
아, 너무 뜨거워 근데.
그래?
아, 잠깐만. 뜨거워서 잘 안 돼.
이거로 그냥 빼야겠다. 아, 근데 좀 10엔이니까 맛없어?
아, 으아, 맛없다.
진짜 맛없어?
맛없다. 아, 뭐, 맛은 없는데 한 잔 마시면 10년 젊어진다고, 여기 10년 젊어진다고 보여가지고 그냥 먹었습니다.
맛있는 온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코로 수증기를 빨아 먹으면은 이제 약간 면역력이 생기는 그런 코로 마시는 온천수가 있고요. 근데 하수구 냄새가 나서 별로 마시고 싶진 않네.
인플루엔자 예방에 도움이 된대.
야, 근데 아까 거기서 맡았던 하수구 냄새 그대로 나.
오, 맞아. 하수구 냄새나. 그리고 여기는 얼굴에 스팀을 마시래.
여기는 얼굴에 스팀을 내는 오니가, 도깨비가 얼굴에 스팀을 해주는데, 아, 근데 이 하수구 냄새 같은 게 온천 특유의 냄새인가 보다. 여기는 또 머드 같은 황토이겠죠? 황토 온천이 있고요.
여기는 족욕탕이야, 족욕탕.
여기는 족욕탕 있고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아요.
사람들이 족욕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
여기 먹을 때도 있고요.
아, 이거 계란 같은 거 먹으면서 족욕탕도 있나 보다. 오.
저기 스태프분이 뭘 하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엄청 뜨겁다.
오. 연기가 엄청나.
아, 담배재를 떨어뜨려서 저기 나는 건가?
오. 오. 신기하다.
관광.
엄청 많이 나와. 우와. <laughs> 엄청 많이 나온다. 담배를 이렇게 불면은 나오나 봐.
신기하네.
신기하다.
여기 화장품이다.
여기 스탬프는 어디지?
스탬프. 그러네?
スタンプはどこですか?
물어봐.
어? すみません。スタンプはどこですか?
スタンプは下の売店ショップの中にありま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엄청납니다.
오, 맛있겠다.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어.
얘 다 구운 거네. 센 게 아니라.
다 구운 거다. 다행이다. 약간 찜질방 같은 건가 보다.
이따가 밥 먹고 한번 먹어보자.
자, 여기는 사람들이 진짜 계란 엄청 많이 먹고 있고 <laughs> 되게 맛있게 먹는다. 족욕하면서. 가마도. 세 번째 스탬프 찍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키마쇼.
기마쇼. 잘 나오나요?
잘 나옵니다.
색깔 잘 나옵니다.
네.